안녕하세요, 장호준입니다. 네, 저는 음향 엔지니어고요. 네, 뭐 책도 쓰고 강의도 하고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저를 모르시는 분들이 이제 많을 테니까 일단은 그 커버송 유튜브 방송하시는 분들 가운데 이제 많은 경우 뭐 믹서가 필요하고 인터페이스가 필요하고 마이크가 필요하고 그래서 이제 너무 이렇게 복잡하게 어렵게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 OBS, 여러분들이 이제 방송하는데 많이 사용하시는 요 OBS라는 거, 이것만 써서 실제 녹음실에서 전문 엔지니어들이 하는 것과 같은 비슷한 효과를 낼 수 있는 것들을 이제 간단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 목소리가 음악을 잠깐 끄면은, 줄이면은 음악, 저기 목소리에 공간이 막 이렇게 울리죠. 아, 이걸 이제 리버브라고 그래요. 리버브, 예, 뭐 리버브라고 그냥 한국말로도 표시하는데 이게 이제 공간성을 이 들어온 입력에다 넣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실제 그렇게 이제 울리는 것 같이 노래방, 예, 에코처럼 많은 분들이 이제 에코라고 얘기하는데 전문적으로 이제 reverberator라고 해서 그렇게 불러요. 그래서 그 장비가 요 화면에 지금 보이는 이거예요. 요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 나오는 wet이라는 것을 이제 이쪽으로 내리면은 제 직접음만 들리고 제 목소리만 원래 소리만 들리고, 이걸 이제 wet 쪽으로 가면은 이 리버브 걸린 공간음이 더 커져요. 이렇게 해서 이제 넓은 공간에서 이야기하는 것 같이 이렇게도 가능해요. 어디 체육관 같죠? 그래서 오늘 이 부분을 쉽게 사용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작업하시는 뭐 커버송 하시거나 뭐 유튜브에서 노래방을 하시는 그런 부분에서 도움이 될 수 있게끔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다행히 이 리버브가 무료예요. 무료. 그래서 제가 링크를 이제 내려놓을 텐데 이게 이제 요 Aural River, 예, Aural 강, 예, Aural River라는 플러그인이고 주소는 요 위에 있습니다. 이거를 제가 이제 링크에다가 넣어 놓을 거예요. 그래서 거기 가시면은 요 Aural River라는 것을 이제 무료니까 다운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윈도우즈를 쓰시면은 요걸 다운 받고 맥을 쓰시면은 요걸 다운 받으시면 돼요. 그래서 그걸 이제 unzip을 하고 그 압축을 풀고 그러면 매뉴얼이 나오는데 이게 그냥 설치 프로그램은 안 들어가 있어요. 이게 그 여기 이제 매뉴얼을 보시면은 어떻게 설치하는 방법인가 나와요. 그래서 거기에 일단은 이 VST라는 것이 OBS를 설치하시면 이미 들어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서 Windows는 그것을 요 Aural Reverb, 그래서 요 aurilreverb.dll이라는 파일을 이제 VST 폴더 그 안에 넣어야 돼요. 그러니까 C에 VST plugins가 있거나 아니면 이제 C 프로그램에서 여기에다가 넣으시면 되고, 맥도 여기 macOS X도 예, 그 aurilreverb.vst라는 거 압축을 풀어서 그거를 여기다 넣으시면 돼요. 여기다 넣고 이제 이 OBS를 다시 켜시면은 그러면 이제 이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걸 어떻게 사용을 하시냐면은, 자, 일단 제가 좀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게끔, 그러면 이제 그거를 install 해 놓으면은 여기 이제 OBS 맨 아래에 이렇게 이제 나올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뭐 지금 음악이 나오는 볼륨인 거고 이게 그렇죠. 그렇죠? 그 다음에 아래 거가 제 목소리예요, 여기. 그럼 이제 reverb는 제 목소리에다가 플러그인 타입으로 넣을 거니까 여기를 이제 클릭해서 아래에 이 필터를 클릭을 합니다. 그럼 이제 필터를 클릭하면 여기 이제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쭉. 그래서 지금 조금 전에 Reverb라고 여기 있는 것이 제가 설치를 해 놓은 것인데 이걸 일단 끄고 다시 설치를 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제 직접음만 들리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쭉 내려와서 화면상에 맨 밑에 플러스 사인을 누르고 그 다음에 그 아래에 VST plugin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이걸 누르면 이제 요 위에 이렇게 나옵니다. 이름을 정하라고. 그래서 이거를 영어로 Reverb라고 일단 해놓을게요. 안 헷갈리게. 이걸 눌러놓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select를 하는 거예요. 선택을. 그래서 이걸 쭉 내려가서 아까 설치해 놓은 거 여기 Aural Reverb 이게 지금 자, 이걸 좀 올려서 보이게끔 해 놓을게요. 그래서 여기서 아까 설치한 이 Aural Reverb라는 것을 클릭을 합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미 이제 이렇게 클릭을 해 놓으면은 요 여기 눈 이렇게 보이니까 reverb가 걸려 있는 거예요. 꺼지는 거고 걸려 있는 거고. 그래서 그것을 요 Open Plugin Interface를 눌러요. 이렇게 누르면은 이제 화면에 이런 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끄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을 사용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쓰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켜놓고, 자, 뭐 간단히 설명해 드리면은 이 위에 이제 기본적으로 만들어 놓은 그 preset들이 있어요. 이게 쭉 여러 가지 뭐 시도를 해보셔도 좋아요. 일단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노래를 하실 거니까 그러면 이제 플레이트나 보컬 홀을 쓰시면 돼요. 녹음실에서 플랫이나 보컬 홀 이걸 제일 많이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단 보컬 홀을 해놓고 지금 많이 울리죠? 이렇게 이제 울리는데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게 좀 전문 녹음실에서 사용하는 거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제일 끝에 있는 wet이라는 것이 이 wet이 젖어 있는 거니까 이게 wet이 크면은 그만큼 리버브만 나오는 거예요. 요게 내려가면은 직접음만 나오는 거고 그 울림이 안 나오는 거고, 요게 뭐 나머지 거는 일단은 생략하고요. 여기 그래서 이제 이게 양이니까 사실상 여러분들이 그 커버 노래를 하실 때 이 양이 일단 제일 중요해요. 예를 들면은 반주를 켜놓고 제가 이렇게 이제 반주가 나와요. 그럼 반주가 나오면은 제가 일단 노래 소리도 있지만 리버브 양이 중요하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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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들리게끔 리버브 양이 뒤에 너무 많으면은 어렵고 약간 이렇게 대략 한 이 정도에서 들리게 해놓고 여기에 이제 몇 가지 기능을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잘 들어보고 확인하세요. 다른 것들은 만지실 필요 없고 일단 여기 디케이 타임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이제 리버브의 양이에요. 그 시간적인 양. 그러니까 얼마큼 길게 하느냐. 제가 이게 짧으면은 아, 아, 하나, 둘, 셋. 이건 이제 목욕탕 같은 여러분들이 이제 샤워하시는 그 조그만 목욕탕에서 말하는 것 같은 소리도 나와요. 이렇게 하나, 둘, 셋. 작은 방. 근데 이제 이게 길어지면 그러니까 1.9초. 이게 이제 60dB만큼이 줄어드는 기간인데 대략 한 2초 정도 해놓으면은 여러분들 쓰시기에 좋을 거예요. 이렇게 아, 하나, 둘, 하나, 둘, 셋. 그렇죠? 그 다음에 요 pre-delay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pre-delay는 맨 첫 번째 반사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길면은 아, 아, 뒤에 나오죠. 이렇게 아, 아, 이렇게 짧으면은 바로 나올 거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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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이게 대략 뭐 녹음하시기에 한 50 정도 해놓으세요. 50 정도 해놓고 요건 한 1.6이나 뭐 1.9 이렇게 해놓고 양 조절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반주를 키우고 여러분들 이제 노래하실 반주, 그 다음에 노래를 하면서 요 양을 조절하시면 됩니다. 어때요? 괜찮죠? 그래서 뭐 이제 그 처음부터 물론 뭐 좋은 장비들을 가지고 하신 것도 좋은데 일단은 이렇게 시작하시면 여러분들이 쉽게 웬만큼 그 노래 연습도 하고 뭐 방송도 하고 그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따로 믹서를 사야 되고 좋은 마이크를 사야 되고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좋은 거 사야 되고 또 뭐 누구 말 들어보니까 플러그인을 사야 되고 그런다는데 그러시지 마시고 일단은 USB 마이크, 제가 지금 여기 사용하는 것 같은 이런 USB 마이크라도 충분합니다. 예, 이게 지금 블루라는 회사 마이크예요. 그래서 직접 그냥 USB로 꼽고 컴퓨터에다가 거기에다 지금 제가 이제 보여드린 대로 이런 플러그인을 써서 사용하시면 아주 효과적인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꿈을 이뤄갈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하시고 좋아요 누르시고 음향 엔지니어링에 대해서 더 공부하시길 원하시면 제 동영상에 뭐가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장호준입니다.